수원시 아파트가 삼 년 만에 최대 삼십팔 퍼센트 이상 폭락했습니다. 한때 실거래가 칠억을 넘던 아파트들이 지금은 사억 원대에 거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가격 진짜 바닥일까요? 오늘은 하락폭이 삼십 퍼센트 이상 되는 수원시 아파트 하락 탑텐 단지를 낱낱이 분석합니다. 우선 최근 분위기부터 설명드리면 이천이십오 년 유월 셋째 주 기준 경기도 아파트값이 전주 대비 영 점 영삼 퍼센트 올랐고 수원시는 사 주 연속 영 점 영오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 영통구 영 점 영팔 퍼센트, 장안구는 영 점 영칠 퍼센트 올랐고 권선 팔달구도 상승 전환 중입니다. 그런데 천구백구십 년에서 이천 년대 준공 단지는 여전히 큰 폭 하락 중입니다. 오늘 영상은 케이비부동산과 국토부 실거래가 등 공신력 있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수원시 아파트 가격 하락 탑텐을 분석했습니다. 각 단지별 하락률과 실거래가, 전세가율, 입지 조건은 물론 실수요자와 투자자가 주의할 포인트까지 정리합니다. 이 영상을 마지막까지 보시면 지금 수원에서 어떤 단지를 주의해야 하고 어떤 곳은 기회가 될 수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소개되는 수원시 아파트 가격 하락의 주요 원인에 대한 분석도 놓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분석을 위한 힘이 됩니다. 수원시 아파트값 하락에는 공급 과잉과 실수요 위축, 그리고 입지 경쟁력 부족과 전세 시장 약세와 같은 구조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공통 원인을 바탕으로 수원 아파트 하락률 탑텐 단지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십 위는 화서역 현대벽산입니다. 장안구 정자동에 위치한 현대벽산은 천구백구십구 년 팔월 준공 칠백구십이 세대로 이십삼 평형 단일 구성입니다. 화서역이 도보로 십팔 분 거리에 있으며 명인초 중고가 가깝습니다. 화서역 인접 생활권으로 편의성은 양호하지만 인근 신규 분양 단지 입주로 가격 경쟁력이 하락하였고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평형 기준 매매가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오억 삼천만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유월 삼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어 일억 칠천만 원 하락한 하락률은 약 삼십이 점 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호가는 삼억 칠천에서 삼억 구천 사이에 나와 있으며 전세는 이억 칠천에서 이억 구천 사이로 전세가율은 칠십팔 퍼센트까지 나옵니다. 입지적 장점에도 불구하고 주변 신축 아파트 공급에 따른 영향으로 가격이 크게 하락했으나 현재는 하락세가 다소 둔화된 상태입니다. 투자 시에는 아파트 노후 및 주변 신축 아파트와의 가격 경쟁력을 면밀히 비교하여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 구 위는 매탄동 한국 이 차 아파트입니다. 영통구 매탄동에 위치한 한국 이 차 아파트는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 준공 총 칠백육십팔 세대 이십오 평형 단일 구성으로 되어 있는 저층 구축 단지입니다.
입지적으로는 영통 생활권에 인접하면서도 매탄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가까워 교육 환경이 우수합니다. 또한 삼성전자, 삼성디지털시티와의 접근성이 뛰어나 직주근접 입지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엘리베이터가 없는 저층 구축 아파트로 실거주 수요의 한계가 있으며 단지 외관과 시설도 노후화되어 최근 선호도는 낮은 편입니다. 이십오 평형 기준 이천이십이 년 삼월 칠억 사천칠백만 원의 최고가를 기록했으며 최근 유월 오억 오백만 원에 거래되어 하락액은 이억 삼천이백만 원으로 하락률 약 삼십이 점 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호가는 오억 천만 원 수준이며 전세는 일억 칠천만 원에서 이억 사이로 형성되어 전세가율은 약 삼십사에서 사십 퍼센트 수준으로 낮은 편입니다. 이 아파트는 과거 재개발 추진 이슈로 인해 급등했던 이력이 있으며 현재는 추진이 잠잠하지만 장기적으로 재개발 가능성이 완전히 소멸되지는 않았습니다. 현 시점에서의 투자 메리트는 크지 않지만 중장기 재개발 기대감을 전제로 접근 가능한 단지입니다. 재개발 추진 동향을 주기적으로 체크하면서 보유 전략으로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실거주 목적이라면 저가 매수와 동시에 전세 활용이 어려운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저층 비엘리베이터 구조 특성상 임대 수요는 낮고 실입주자 중심의 접근이 유리합니다. 노후도와 전세가가율이 낮다는 점에서 단기 차익이나 갭 투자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팔 위는 매탄 삼성 삼 차 아파트입니다. 영통구 매탄동에 위치한 삼성 삼 차 아파트는 천구백구십삼 년 십이월 준공, 총 오백구십오 세대 이십사 평형 단일 평형입니다. 입지적으로는 삼성전자와 가까운 매탄동 중심부에 위치해 직주근접 입지가 우수하며 매탄초등학교와 중학교 학군과 영통 매탄 상권 및 홈플러스, 백화점 접근성도 뛰어난 편입니다. 다만 지하철 접근성은 다소 떨어지며 엘리베이터 미설치, 외관 노후 등 구축 단지의 한계가 존재합니다. 거래가를 보면 이십사 평형 기준 이천이십이 년 사월 육억 칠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최근 오월 사억 사천육백만 원에 거래되어 하락액은 이억 이천사백만 원으로 하락률은 삼십삼 점 사 퍼센트 수준입니다. 현재 매물 호가는 사억 육천오백만 원에서 오억 사이에 나와 있으며 전세 시세는 일억 오천만 원에서 이억 원 사이로 전세가율은 약 삼십육에서 삼십구 퍼센트로 낮은 수준입니다. 단지 주변은 삼성전자 관련 수요가 탄탄하며 주택 수요층도 두터운 지역입니다. 특히 최근 들어 리모델링 및 재건축 이슈가 일부 거론되면서 향후 개발 가능성도 잠재되어 있는 곳입니다. 삼성전자 직장인 수요를 활용한 갭투자형 접근이 가능하며 단지 노후에 따른 리모델링 진행 가능성을 감안한 장기 관점의 투자 전략이 유효합니다. 실거주자의 경우 가격 부담이 낮아진 현재 직장 접근성과 생활 인프라를 고려해 충분히 매입 검토 가능한 단지입니다. 단기 차익보다는 중장기 보유를 전제로 한 신중한 접근이 권장됩니다. 칠 위는 호매실 지에스 아파트입니다.
권선구 호매실동에 위치한 지에스 아파트는 천구백구십팔 년 유월 준공되었으며 총 천칠백오십사 세대 규모의 대단지로 평형 구성은 이십사 평형, 삼십삼 평, 사십칠 평입니다. 호매실지구 중심부에 위치하고 있어 호매실 초등학교와 중학교 등 학군 접근성이 좋고 홈플러스와 병원, 공원 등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단, 도보로 지하철 이용은 어려우며 버스 및 도로 교통 중심의 생활권이라는 한계가 있습니다. 향후 신분당선과 수인분당선 연결 계획에 따라 교통 여건은 개선 가능성이 있습니다. 최고가를 보면 이십사 평형 기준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사억 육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최근 오월에는 삼억 일천만 원에 거래되며 일억 오천만 원 하락한 삼십삼 점 칠 퍼센트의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는 이억 팔천만 원에서 삼억 이천만 원 사이에 분포되어 있으며 전세 시세는 이억 오천만 원에서 이억 팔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칠십오에서 팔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높은 편입니다. 이 아파트는 대단지 프리미엄과 생활 인프라 및 학군 접근성이 우수하며 상대적으로 노후화된 외관과 교통 약점은 단점으로 작용합니다. 단기 차익보다는 임대 수익 중심의 장기적 접근이 유리하며 신분당선과 지티엑스씨 등 교통 인프라 개발 시 수혜단지로 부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인접 신축 아파트들과의 가격 격차를 좁히는 회복 구간 진입 시 실수요 중심의 매수 접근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육 위는 화서역 블루밍 푸른숲 아파트입니다. 수원시 팔달구 화서동에 위치한 이 단지는 이천구 년 오월 준공된 총 천칠백사십사 세대의 대규모 단지이며 전용 면적은 이십오 평, 삼십삼 평, 삼십팔 평, 사십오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하철 일 호선 화서역에서 도보 십이 분 거리로 지하철 접근성은 양호한 편이며 인근의 스타필드와 정자 초중고 등 학군 인프라도 우수합니다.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도 잘 갖춰져 있어 신축 아파트와 비교해도 생활 편의성 측면에서 경쟁력이 있습니다. 매매가를 보면 삼십삼 평형 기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칠억 칠천사백만 원의 최고가로 거래되었고 최근 삼월 사억 구천칠백만 원에 거래되며 하락액은 약 이억 칠천칠백만 원, 하락률은 약 삼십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는 사억 팔천만 원에서 오억 삼천만 원 사이이며 전세 시세는 삼억 이천만 원에서 삼억 칠천만 원 수준으로 전세가율은 육십오에서 칠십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 단지는 교통, 학군, 상권, 커뮤니티 등 입지적 강점을 모두 갖춘 곳으로 하락 이전에는 수원 내 실거주 선호도가 매우 높은 단지 중 하나였습니다.
단, 고점 매수 비율이 많아 가격 반등에는 다소 시간이 소요되고 있으며 단기 시세 차익보다는 안정적인 전세 수요를 기반으로 한 중장기 보유 전략이 유리하며 실거주자의 경우 전세 회복세와 가격 조정 이후에 저가 매수 기회를 노릴 만합니다. 이 아파트는 향후 지티엑스-C 노선의 화서역 정차 확정 시 추가 상승 모멘텀도 기대할 수 있어 교통 호재를 주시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수원시 아파트 하락률 탑텐 중 십 위부터 육 위까지 총 다섯 개 단지를 살펴봤습니다. 이들 단지는 대부분 입지나 생활 인프라가 나쁘지 않음에도 삼십 퍼센트 이상 가격이 하락한 공통된 특성을 보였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살고 계신 단지도 이 순위에 포함되어 있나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이제 본격적인 하락의 상위권 오 위부터 일 위까지 더 충격적인 사례들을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오 위는 영통동 신성신한 쌍용 아파트입니다. 영통구 영통동에 위치한 이 아파트는 천구백구십칠 년에 준공되었으며 총 천육백십육 세대 이십사 평형 단일 평형입니다. 입주 당시 수원의 대표적인 브랜드 복합단지로 입지적으로는 수원 영통 중심 생활권에 자리하며 홈플러스, 롯데마트, 영통역, 경희대 등이 인접해 교통과 학군, 상권 삼박자를 고루 갖춘 지역으로 평가됩니다. 단점으로는 준공된 지 이십오 년이 넘어 외관 노후화와 커뮤니티 부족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십사 평 기준 매매가를 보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최고가 오억 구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었고 최근 유월 이십삼일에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어 하락액 이억 천칠백만 원으로 하락률 약 삼십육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호가는 삼억 육천에서 사억 천만 원에 나와 있으며 전세 매물은 없지만 시세는 이억 사천에서 이억 팔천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고 전세 가율은 약 칠십에서 팔십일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 아파트는 전세가율이 높고 입지 경쟁력이 여전히 우수해 갭투자나 실거주 겸용, 임대 전략이 유효합니다. 장기적으로 리모델링 또는 지역 재정비 사업이 추진된다면 노후 단지 프리미엄 회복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실수요자의 경우 학군, 교통, 상권이 모두 확보된 지역인 만큼 현 시점에서 저가 매물 위주로 선점할 기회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사 위는 영통 포레파크원 아파트입니다. 수원시 영통구 영통동에 위치한 포레파크원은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준공된 총 삼천백이십구 세대의 대단지로 전용 면적은 십구 평부터 이십오 평까지 중소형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지적으로는 영통역과 도보로는 거리가 있으나 영통 중심 상권과 가깝고 홈플러스, 이마트, 학원가 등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습니다. 매탄초와 매원중이 인접해 학세권 수요도 높은 편입니다. 다만 준공 이십오 년 이상 된 구축단지로 외관 노후도와 단지 내 시설의 열세는 약점으로 작용합니다.
이십오 평형 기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에 육억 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근 오월 삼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어 하락액은 이억 이천만 원으로 하락률은 약 삼십육 점 칠 퍼센트에 달합니다. 현재 매물호가는 삼억 칠천만 원에서 사억 천만 원 사이이며 전세 시세는 삼억 이천만 원 선으로 전세가율은 칠십구에서 팔십사 퍼센트 수준으로 높은 편입니다. 이 단지는 중심 상권 접근성, 학군 인접성에서 실거주 매력은 여전히 존재하며 높은 전세가율은 매입 리스크를 줄여주는 안정 요소로 작용합니다. 구축 아파트 특성상 리모델링 기대보다는 전세 기반 수익형 접근이 적합하며 향후 영통역 트램 연결, 재건축 연한 도래 등 장기 개발 가능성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습니다. 실거주 목적이라면 삼억 후반 급매물 중심의 접근이 타당하며 투자자라면 갭투자 부담이 낮은 구간에서의 저점 매입이 유효할 수 있습니다. 삼 위는 호매실 경남아너스빌 아파트입니다. 권선구 호매실동에 위치한 경남아너스빌은 이천십일 년 십일월 준공된 총 천이십구 세대 삼십 평 삼십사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호매실지구 내 중심권에 해당하며 생활 편의시설도 풍부하고 인접한 초중학교 학군 인프라가 양호합니다. 다만 지하철 접근성은 다소 떨어지는 편으로 자차 이동이 주요 수단입니다. 삼십사 평형 기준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육억 육천오백만 원으로 기록되었으며 최근 유월 십삼 층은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어 하락액은 이억 사천오백만 원, 하락률은 약 삼십육 점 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호가는 사억 이천에서 사억 팔천만 원 사이이며 전세 시세는 삼억 이천에서 삼억 오천만 원 수준으로 전세가율은 약 칠십사에서 팔십삼 퍼센트 수준입니다. 호매실지구 내에선 중형 평형 중심의 비교적 신축 단지로서 관리 상태나 커뮤니티 시설 면에서는 우수한 평가를 받습니다. 다만 인근의 신규 입주 단지들이 계속 들어서고 있어 가격 경쟁력이 약화되었고 전세 수요 감소 및 금리 부담 증가로 인해 하락폭이 크게 나타난 상황입니다. 투자가 실거주 목적이라면 자녀교육, 대단지 커뮤니티, 주거환경 측면에서 여전히 매력적인 입지이며 하락폭이 컸던 점을 기회로 삼고 향후 공급 계획과 전세 회전율 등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장기적으로는 서수원권 교통개발 및 호매실지구 내 상권 확장 여부가 회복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위는 송죽동 영광아파트입니다. 장안구 송죽동에 위치한 영광아파트는 천구백구십오 년 오월 준공된 총 백삼십구 세대 한 개 단지로 이십사 평과 삼십사 평이 있습니다. 입지적으로는 송죽동 내에서도 상대적으로 낙후된 지역에 속하며 근접한 주요 상권이나 교통시설이 부족해 생활 인프라 면에서는 불리한 입지에 해당합니다.
다만 근처에 송죽 초중고등학교가 위치하고 있고 조용한 주거 환경을 선호하는 일부 수요층은 존재합니다. 매매가를 살펴보면 삼십사 평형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최고가 삼억 사천오백만 원이었고 최근 오월 이억 천칠백만 원에 거래되어 일억 이천팔백만 원 하락한 하락률 약 삼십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호가는 이억 이천만 원에서 이억 사천만 원 사이이며 전세가는 일억 오천에서 일억 육천만 원으로 전세가율은 약 육십구에서 칠십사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 아파트는 입지나 단지 규모 측면에서 경쟁력이 크지 않아 신축 단지나 대규모 단지에 비해 수요 측면에서 밀릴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매입 진입 가격이 낮고 전세가율이 높아 수익형 관점에선 장점도 있습니다. 단기 시세 반등을 기대하기보다는 보수적 접근이 필요하며 고정 임대 수익을 노리는 실속형 수익 투자자에게는 일정 부분 고려할 수 있는 단지입니다. 실거주자의 경우 조용한 주거 환경과 가격 부담이 적은 실입주 단지로 판단 가능합니다. 수원시에서 하락폭이 가장 큰 일 위는 오목천동 청구 일 차 아파트입니다. 권선구 오목천동에 위치한 청구 일 차 아파트는 이천 년 시월에 준공된 삼백십사 세대의 중소형 단지이며 이십이 평형과 삼십일 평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입지적으로는 수인 분당선 오목천역 도보권에 위치해 교통 접근성은 나쁘지 않지만 단지 주변 상업시설이나 문화시설은 상대적으로 부족해 외곽형 입지에 가깝습니다. 삼십일 평형 기준으로 이천이십일 년 팔월 최고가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고 최근 사월 이억 팔천만 원에 거래되어 하락액 일억 칠천만 원으로 하락률 약 삼십팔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호가는 이억 구천만 원에서 삼억 초반대로 형성되어 있으며 전세 시세는 이억에서 이억 삼천만 원 수준으로 전세가율은 약 칠십에서 팔십이 퍼센트로 나타납니다. 이 단지는 신축이나 대단지와 비교하면 주거 선호도는 다소 낮지만 가격 부담이 크게 줄어들면서 실수요자에게는 진입 장벽이 낮은 단지입니다. 특히 전세가율이 높은 편이라 임대 수익 목적의 투자자에게도 어느 정도의 수익형 접근이 가능합니다. 인프라 확충이나 오목천역 주변 재정비 가능성 여부에 따라 중장기 반등 여지가 있습니다. 실수요자 입장에선 장기 보유 또는 자녀 교육보다 조용한 환경을 중시하는 경우에 저가 매수 전략이 유효합니다. 단기 시세 반등보다는 하방 안정성과 전세 수익의 안정성을 중심으로 판단해야 하는 단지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 수원시에서 실거래가 기준으로 가장 많이 하락한 아파트 탑텐을 살펴봤습니다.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 이상, 일부 단지는 삼십팔 퍼센트까지 하락해 수억 원의 손실 사례가 속출하고 있는데요. 입지와 학군, 교통, 편의시설 등 기본 조건이 양호한 단지들도 큰 폭의 가격 하락을 겪고 있습니다.
왜 수원 아파트는 이렇게 떨어졌을까요? 하락폭이 큰 아파트들의 공통된 원인은 첫째, 대량 공급과 신규 입주 물량입니다. 지난 삼 년간 수원시는 각지에서 신축 아파트 입주가 이어졌고 기존 단지들의 가격 경쟁력이 크게 약화됐습니다. 둘째, 수요 회복 부진입니다. 금리 인상과 경기 둔화, 심리 위축까지 겹치면서 수요자들이 움직이지 않았고 거래는 얼어붙었습니다. 셋째, 신축 단지에 비해 입지와 교통이 상대적으로 떨어집니다. 넷째, 전세 회전율 저하입니다. 다섯째, 리모델링과 재건축 기대감이 부족한 노후 아파트들이 상승 모멘텀이 없다는 점도 가격 하락에 큰 영향을 줬습니다. 이러한 가격 하락은 실거주자 입장에서는 기회로 볼 수 있으나 투자자는 입주 물량과 전세 회전율 등 신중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지금 계신 지역의 상황은 어떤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쉽게 보는 부동산이었습니다.